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송보의 사진강좌. 오늘은 대형 카메라에 대해서 몇 가지 알아보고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로 어떤 카메라 쓰시나요? 그렇죠. 조그만 삼십오 밀리미터형 소형 카메라들을 보통 많이 쓰고 계시죠. 또는 콤팩트 카메라나. 여러분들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대형 카메라 쓰시는 분들이 계시나요? 자, 지금의 디카가 굉장히 유행하고 있고 또 거의 다가 디카의 시대죠. 거기에 이제 소형 줌 렌즈들을 끼워갖고 디카들 많이 쓰고 계시고 또 더러는 필름 카메라도 쓰고 계시고요. 그런데 이렇게 구시대 유물이라고도 말을 할 수 있는 대형 카메라들을 왜 지금 네가 여기서 강의를 하려고 그러냐 그랬을 때 저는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기 이제 두 가지가 얘기를 해드릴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사진적인 장점들이에요. 사진으로서의 장점들. 두 번째는 사람이 촬영을 하는데 꼭 사진을 찍는 거 목적이 사진은 물론 잘 찍고 취미생활이기 때문에 또 하나는 사람의 감성적인 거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 감성적인 거에서의 대형 카메라의 또 다른 매력, 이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자, 먼저 사진적으로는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큰 필름을 쓰다 보니까 그라데이션이 풍부하죠. 즉 계조가 굉장히 풍부하다는 얘기예요. 두 번째, 큰 판형에서 나오는 sharpness와 훌륭한 해상력, 거기에 따르는 풍부한 칼라 발색, 이런 것들이 아직도 전문 사진가나 매니아층에서는 이런 대형 카메라를 선호를 하고 있다는 얘기죠. 자, 그렇다면 제가 여기다 대형 카메라라고 이렇게 적어놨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잘 보일까요? 여기가 날려나? 대형 카메라 해갖고, 자, 그러면 첫 번째 소재로서 분류를 할 수 있다는 거죠. 대형 카메라. 아, 먼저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지금 대형 카메라는 이런 카메라들이에요. 여러분들이 흔히 예전에 증명사진 찍으러 가죠. 요즘은 포토 이렇게 사십오 분 포토라고 그러나요? 그런 사십오 분 칼라 이런 데서도 보통 디지털 카메라로 찍었고 바로바로 출력을 하죠. 그 전 세대 예전에 여러분들이 가족 사진을 찍거나 그랬을 때 어때요? 이렇게 검은 천을 뒤집어 쓰고 쓰는 카메라들 있죠. 그걸 우리는 대형 카메라라고 보통 명명을 합니다. 그, 그런데 보통 사람들은 이제 뷰 카메라, 뷰 카메라 이렇게 부르기도 하죠. 그거는 뷰 카메라는 대형 카메라 종류의 한 부분이거든요. 근데 그런 사진관에서 쓰던 카메라들이 대체적으로 뷰 카메라들을 쓰기 때문에 우린 그거를 그냥 뷰 카메라, 뷰 카메라 불렀던 거고요. 자, 그럼 이런 대형 카메라는 몇 가지로 분류를 해볼 수 있냐면 크게 소재, 그 다음에 크기, 이건 이제 판형이라고도 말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어떤 형식을 취하느냐, 그냥 그대로 달고 갈 거냐, 아니면 이걸 이동이 쉽게 접을 거냐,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몇 가지로 분류를 하는데, 먼저 소재를 좀 볼까요?
<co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소재는 크게 나무로 만든 거 하고요, 메탈 재질로 만든 것들이 있습니다. 자, 맨 처음에 대형 카메라라는 걸 만들었을 때 메탈 재질로 만들었을까요? 여러분, 나무로 만들었을까요? 네, 처음에 초창기 때는 나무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초창기 때는 나무로 만들었으니까 지금은 나무로 만든 카메라가 없나요? 아닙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소재의 분류에 의해서 나무로 카메라를 만든 거나 메탈 재질로 만든 카메라가 양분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이런 소재에 의해서 나무냐 메탈 재질로 만들었냐 이런 부분들이 있을 거고요. 자, 그 다음에 크기, 이건 판형인데요. 보통은 이제 대형 카메라에는 보통 판형이 이거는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가 아니라요, 사 인치, 오 인치예요. 곱하기 이 점 오사를 하시면은 크기가 얼마만큼 되는지 아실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 또 오칠이 있죠. 그 다음에 음, 팔에 십 인치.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요? 십일에 십사도 있을 거고요. 대체적으로 요 정도만 얘기를 해보죠. 이거보다 더 큰 것도 사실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흔히 대형 카메라라 해갖고 가장 많이 쓰는 거 있는 카메라의 판형은 뭐냐면 사 인치, 오 인치 또는 팔 인치, 십 인치 요 두 가지를 흔히들 많이 쓰고 계세요. 오칠도 쓰시는 분들이 있긴 한데 이거는 이제 필름 규격, 그래서 뭐 생산들이 이렇게 많이 되진 않죠. 이거를 이제 잘라서 이런 걸 쓰는데 액세서리나 이런 부분들이 적어요. 가장 많이 쓰는 건 사, 오, 사 인치, 오 인치 카메라를 많이 쓰고요. 그 다음 파인 아트, 순수사진 하시는 분들 중에는 에이 바이 텐 클럽이라고 그래갖고 자기 동호회들끼리 이렇게 모여갖고 하시는 분도 있어요. 제가 나중, 저희가 나중에 인터뷰 한번 하러 갈 건데요. 이런 부분, 이런 굉장히 매력적인 카메라들이에요. 이렇게 판형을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다. 그 다음에 형식에서는 어떻게 나눌 수가 있냐면요. 어, view 카메라라는 거 하고요. 그 다음에 필드 카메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요. view, 대형 카메라 중에 view 카메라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아주 쉽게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사진관에 가서 증명사진을 찍을 때 그냥, 그냥 이렇게 스탠드, T자 스탠드라 그러죠? 거기에 세워놓고 쓰는 거. 이런 것들을 우리는 일반적으로 view 카메라로 해요. 사실은 지금 이 시간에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려야 돼요. 이 카메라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보여드리고 또 제가 이제 무브먼트 이제 수업을 할 건데, 무브먼트에도 제가 지금 여기서는 설명밖에 못 해드려요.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나중에 시간이 허락할 때 시간을 맞춰갖고요, 여러분들하고 오프라인에서 한번 강의를 더 해볼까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대형 카메라하고 조명, 대형 카메라, 조명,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라고요?
무브먼트. 이거 자체는 제가 아무리 여기서 말로 하는 것보다는 오프라인에서 한번 만나갖고요. 이렇게 해갖고 왜곡이 수정됩니다. 이렇게 해갖고 초점을 이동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게 대형 카메라고 이런 게 이런 겁니다. 라고 제가 설명을 해드린 게 더 빠르다라는 얘기죠. 이건 오프라인의 수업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형식 view 카메라 필드는 제가 지금 못 보여드리니까 인터넷에다가 view 카메라 또는 필드 카메라 치면 그림들이 이렇게 뜰 거예요. 그걸로 참고하시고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를 나눈자. 그럼 왜 이렇게 나눴냐? view 카메라는 그야말로 스튜디오에서 쓸 수 있게 커요. 필드 카메라보다 더 커요. 그 다음에 view 카메라의 특징은 계속 레일이나 이런 주름막, bellows라 그러죠. 주름막을요. 이런 것들을 계속 연장을 해서 갈 수가 있어요. 필드 카메라는 어떤 거냐? 말 그대로 필드. 우리가 밖에 나가서 촬영을 할 때 view 카메라는 너무 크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간편하게 접을 수 있게 소형화시킨 게 필드 카메라입니다. 자, 대형 카메라 다음 쪽, 아, 다음 편에서 좀 더 얘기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